월드시리즈 우승이라는 목표를 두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실험적인 기용에는 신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충격적인 사건이 터졌습니다. 바로 김혜성의 대리인이 뉴욕 양키스 측에서 제안한 계약서로 보이는 문서를 SNS에 실수로 업로드한 사건입니다. 사진은 게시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빠르게 삭제되었지만 이미 네티즌들은 중요한 내용을 캡처하고 공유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이 문서는 단순한 계약서가 아니었습니다. 무려 약 1,500억 원, 달러로는 약 1억 1천만 달러에 이르는 초대형 계약이었던 것입니다. 이는 비교적 젊은 아시아 선수에게는 이례적이고도 충격적인 금액으로 양키스가 김혜성의 잠재력을 얼마나 높이 평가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 계약 유출은 의도치 않은 부정적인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다저스 측에서는 이를 즉각적으로 문제 삼았고 구단 운영을 맡고 있는 앤드류 프리드먼 사장은 이 유출 사건에 강한 분노를 드러냈다고 합니다. 김혜성이 아직 공식적으로 다저스를 떠난 것도 아니고 이적 협상이 비공개로 진행되고 있던 상황에서 정보 유출은 치명적인 실수였던 셈입니다. 이에 따라 프리드먼 사장은 김혜성 선수 및 그의 대리인과의 면담을 즉시 요청했고 이 자리에서 우리는 투명성과 상호 존중이 필요하다. 이는 단순한 계약의 문제가 아니라 명예와 프로페셔널함의 문제다라며 강한 메시지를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함께 김혜성의 최근 태도 변화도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현장을 밀착 취재한 일부 기자들은 김혜성이 이전보다 훨씬 더 적극적인 모습으로 훈련에 임하고 있으며 마치 어떤 무게감에서 해방된 듯한 인상을 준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오타니 슈헤이 선수도 의미 있는 발언을 남겼습니다. 그는 최근 훈련에서 김혜성이 눈에 띄게 달라졌어요. 더 빠르게 움직이고 있고 훈련도 더 즐기는 것처럼 보였어요. 아마도 그는 지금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에 자신감을 얻은 것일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현재까지 김혜성과 양키스 간의 초대형 계약에 대해 양측 모두 공식 확인을 하지 않고 있지만 미국 야구계는 이미 김혜성의 이적이 90% 완료된 것이 아니냐는 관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양키스는 언제나 최고의 인재를 위해 과감히 투자해온 구단이며 계획 없는 영입은 드문 편입니다. 이러한 관측은 단순한 루머가 아닌 김혜성 개인의 커리어에도 중대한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이는 한국 야구계 전체에도 상징적인 사건이 될 수 있으며 국제무대에서 꿈을 꾸는 많은 청소년들에게 큰 영감을 줄 것입니다.
이처럼 계약 유출은 불행한 실수였지만 동시에 미국 야구계의 복잡한 이면을 보여주는 계기도 되었습니다. 팬들은 이제 정말로 김혜성이 뉴욕 브롱크스에서 새로운 커리어를 써 내려가게 될지 주목하고 있습니다. 한편 같은 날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이정후 선수는 오랜만에 3루타를 기록하며 반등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6월 27일 마이애미 말린스를 상대로 한 홈경기에서 이정후는 5번 타자 겸 중견수로 선발 출전해 4타수 1안타 1득점을 기록했습니다. 시즌 타율은 0.251을 유지하게 되었으며 이날 경기는 팀이 5대12로 패배했습니다. 이정후는 4회 말 선두타자로 타석에 들어서 상대 투수 젠슨 정크의 시속 152km 패스트볼을 받아쳐 우익수 방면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마이애미의 우익수 헤수스 산체스는 다이빙 캐치를 시도했으나 실패했고 공은 외야 펜스를 향해 굴러갔습니다. 이정후는 이를 틈타 3루까지 질주해 시즌 6번째 3루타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내셔널리그 전체에서 상위권에 해당하는 기록입니다. 이후 윌리 아다메스의 적시타로 홈을 밟으며 득점에도 성공했지만 나머지 세 타석에서는 땅볼과 플라이아웃으로 물러났습니다. 자이언츠는 이날 포함 마이애미와의 3연전을 모두 패하며 3연패에 빠졌고 샌디에이고 파드리스에 밀려 내셔널리그 서부지구 3위로 내려앉았습니다. 같은 날 다저스의 오타니 슈헤이는 콜로라도주 덴버에서 열린 로키스와의 경기에서 시즌 28호 홈런을 터뜨리며 내셔널리그 홈런 단독 선두에 올랐습니다. 메이저리그 전체에서는 에런 저지와 공동 2위를 기록 중이며 칼 롤리와는 불과 한 개 차이입니다. 또한 이날 경기에서 선발로 등판한 베테랑 클레이튼 커쇼는 6이닝 1실점 호투로 시즌 4승째를 기록하며 통산 2997 탈삼진을 달성했습니다. 이는 메이저리그 역사상 3000 탈삼진을 기록한 20번째 투수가 되기까지 단 3개를 남긴 대기록입니다. 그러나 다저스의 김혜성은 이날도 3경기 연속 선발 명단에서 제외되며 경기 출전 기회를 얻지 못했습니다. 이 같은 기용 문제는 향후 이적 논의와 맞물려 더 큰 화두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 이야기에서는 김혜성 선수를 둘러싼 기용 논란과 양키스 초대형 계약 유출 사건, 그리고 이정후 선수의 반등 가능성까지 다뤄보았습니다. 한편에서는 불투명한 미래와 혼란, 다른 한편에서는 새로운 시작과 희망이 교차하고 있는 지금, 이 두 한국인 스타의 향후 행보는 메이저리그 전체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김혜성 선수는 양키스로 이적하게 될까요? 이정후 선수는 다시 타격감을 완전히 회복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메이저리그를 뜨겁게 달구고 있는 두 명의 한국인 스타, 김혜성과 이정후 선수의 현재 상황과 그들의 미래를 둘러싼 긴장감 넘치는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특히 김혜성 선수의 기용 논란과 뉴욕 양키스와의 초대형 계약 유출 사건은 미국 야구계를 발칵 뒤집어 놓았는데요. 지금부터 그 모든 내막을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최근 로스앤젤레스 다저스에서는 김혜성 선수의 기용 여부를 둘러싸고 논란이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좋은 활약을 이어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팀은 부진한 마이클 콘포토를 계속해서 선발로 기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데이브 로버츠 감독은 연일 팬들과 전문가들의 비판 중심에 서게 되었습니다. 로버츠 감독은 베테랑 선수들에 대한 신뢰가 매우 깊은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과거 신인이었던 앤디 파에스에게도 150타석까지는 기회를 주겠다고 밝힌 바 있으며 실제로 파에스는 그 기회를 잘 살려 성공적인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마이클 콘포토는 3개월 가까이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선발로 기용되고 있어 형평성 논란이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물론 최근 콜로라도 시리즈에서 콘포토는 두 경기 연속 홈런을 기록하며 반등의 조짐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로버츠 감독 입장에서는 반가운 소식이지만 구단 차원에서는 외야수 보강을 위한 움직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김혜성의 이름이 다시 한번 부각되고 있는 것이죠. 김혜성은 아직 메이저리그 신인입니다. 성적이 좋은 것은 사실이지만 표본이 충분하지 않다는 점에서 조심스럽게 접근할 필요도 있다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과거 반짝 활약을 펼쳤던 야시엘 푸이그의 사례처럼 일시적인 성적에만 의존해서는 안 된다는 우려도 존재합니다. 무엇보다 다저스는 월드시리즈 우승이라는 목표를 두고 있는 팀이기 때문에 실험적인 기용에는 신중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충격적인 사건이 터졌습니다. 바로 김혜성의 대리인이 뉴욕 양키스 측에서 제안한 계약서로 보이는 문서를 SNS에 실수로 업로드한 사건입니다. 사진은 게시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빠르게 삭제되었지만 이미 네티즌들은 중요한 내용을 캡처하고 공유하기에 충분했습니다. 이 문서는 단순한 계약서가 아니었습니다.
무려 약 1,500억 원, 달러로는 약 1억 1천만 달러에 이르는 초대형 계약이었던 것입니다. 이는 비교적 젊은 아시아 선수에게는 이례적이고도 충격적인 금액으로 양키스가 김혜성의 잠재력을 얼마나 높이 평가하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하지만 이 계약 유출은 의도치 않은 부정적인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다저스 측에서는 이를 즉각적으로 문제 삼았고 구단 운영을 맡고 있는 앤드류 프리드먼 사장은 이 유출 사건에 강한 분노를 드러냈다고 합니다. 김혜성이 아직 공식적으로 다저스를 떠난 것도 아니고 이적 협상이 비공개로 진행되고 있던 상황에서 정보 유출은 치명적인 실수였던 셈입니다. 이에 따라 프리드먼 사장은 김혜성 선수 및 그의 대리인과의 면담을 즉시 요청했고 이 자리에서 우리는 투명성과 상호 존중이 필요하다. 이는 단순한 계약의 문제가 아니라 명예와 프로페셔널함의 문제다라며 강한 메시지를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와 함께 김혜성의 최근 태도 변화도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현장을 밀착 취재한 일부 기자들은 김혜성이 이전보다 훨씬 더 적극적인 모습으로 훈련에 임하고 있으며 마치 어떤 무게감에서 해방된 듯한 인상을 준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대해 오타니 슈헤이 선수도 의미 있는 발언을 남겼습니다. 그는 최근 훈련에서 김혜성이 눈에 띄게 달라졌어요. 더 빠르게 움직이고 있고 훈련도 더 즐기는 것처럼 보였어요. 아마도 그는 지금 인정받고 있다는 사실에 자신감을 얻은 것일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현재까지 김혜성과 양키스 간의 초대형 계약에 대해 양측 모두 공식 확인을 하지 않고 있지만 미국 야구계는 이미 김혜성의 이적이 90% 완료된 것이 아니냐는 관측을 내놓고 있습니다. 양키스는 언제나 최고의 인재를 위해 과감히 투자해온 구단이며 계획 없는 영입은 드문 편입니다. 이러한 관측은 단순한 루머가 아닌 김혜성 개인의 커리어에도 중대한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또한 이는 한국 야구계 전체에도 상징적인 사건이 될 수 있으며 국제무대에서 꿈을 꾸는 많은 청소년들에게 큰 영감을 줄 것입니다. 이처럼 계약 유출은 불행한 실수였지만 동시에 미국 야구계의 복잡한 이면을 보여주는 계기도 되었습니다.